이 아침도 시대소망 520페이지 말씀, 대단히 중요한 말씀들을 또 같이 한번 숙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520페이지 그리스도께서는 그 관원이라는 말씀부터 요약해서 읽고 이 아침 품성의 완성이 뭔지를 함께 말씀을 통하여 보도록 합시다. 그리스도께서는 그 관원이 그리스도인의 품성을 완성시킬 수 있는 곳에 자신을 처하게 할 수 있는 유일한 조건을 말씀하셨다. 그리스도인의 품성을 완성시키는 이 단어를 유념해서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이 엄격하고 가혹한 것처럼 보였지만 여러분, 산 위에서의 동일한 광경이 언제 펼쳐진 줄 아십니까? 구약에? 산상수훈의 산 위에서라는 장면과 유사한 장면이 구약에 있습니다. 아시는 분? 예, 출애굽기 19장이에요. 조금 차이가 있어요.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산상수훈은 푸른 잔디 위에서 입에서 하늘에 내리는 이슬처럼 단비같이 부드러운 말씀이 스며 나오는데요. 19장은요, 우레와 천둥과 뇌성과 나팔과 지진 가운데 똑같은 말씀이 선포되어져요. 다시 말하면 출애굽기 19장과 20장과 마태 5장, 6장, 7장의 말씀은 동일한 말씀이에요. 근데 광경은 달라요. 왜 그럴까요? 다시요. 출애굽기 19장에서 산상수훈이 똑같이 외쳐진 곳이었는데 왜 의미한 모습으로, 거룩한 모습으로, 장엄한 모습으로 선포되었는지, 왜 산상수훈은 부드럽고 자애롭고 인자롭고 너그러운 모습으로 선포되었는지 혹시 아십니까? 예, 먼저 질문을 답을 드리면 그들은 하나님의 품성에 대한, 거룩한 품성에 대한 이해가 전혀 없었다. 천박하고 속되고 저속하고 나락한 하나님의 개념에 대한 거짓된 개념을 가진 그들에게 특히 우상숭배로 영혼이 더러워져서 예배 드리면서도 꿍하고 있고, 다툰 모습으로 예배 드리고 있고, 교만한 마음 가지고 예배 드리고 있고, 이기심 가진 채 예배 드리고 있고, 기도하면서 죄짓고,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의 의가 무엇인지, 그 의미하신 품성이 무엇인지 또렷하게 인상 지어주기 위해서 의미한 모습으로 선포하였어요. 산상수훈은요, 사단이 하나님의 자유로운 품성을 다 가둬버리고 하나님의 자비가 없는 공의의 품성만, 잘못된 공의지만 가혹하고 엄격하고 무슨 하나님의 품성에 대한 찌들린 그들의 마음을 가진 그들에게 주님의 자비가 자애가 무엇인가를 또 그들에게 가르쳐주기 위해서 산상수훈은 그런 모습으로 말씀이 선포된 것입니다. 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의 품성을 완성시킬 수 있는 곳에 그 관원을 처하게 하는 유일한 조건을 말씀하셨다. 가혹하고 엄격, 예. 홍해를 건너서 만나를 먹고 반석에 물을 마신 그들이 그들을 구원한 예수님을 만나는 그날 아무도 못 만났잖아요. 만날 준비가 안 되었잖아요. 맞나요? 예. 누가 구원받을까? 시내산에 하늘의 의의 원칙이 선포되었을 때 견딜 수가 없어요. 다 도망가더라. 모세만 딱 서 있잖아요. 모세는 두려워하지 않았다. 창조주와 마음이 일치되었기 때문에 이것이 품성의 완성. 영생의 조건이에요. 시골생활 첫 만날 한들, 건강계의 첫 만날 한들 이것이 이루어지지 아니하면 아무 의미 없습니다. 엄격하고 가혹한 거, 예, 맞습니다. 누가 의의 원칙 앞에 견딜 수 있을까? <clears throat> 미안합니다. 이 말씀은 지혜의 말씀이었고 이 말씀을 받아들이고 순종하는 것만이 관원에게 유일한 구원의 희망이었다. 예수의 말씀이 가혹합니까? 예? 주님은 분명히 청년에게 유일한 구원의 희망의 조건을 가르치셨죠. 높은 지위와 재산에 관한 그의 재산은 그의 성품을 악으로 인도하는 교묘한 가마를 끼쳤다. 이 똑같은 말씀이 구약에 있는데 혹시 아시는 분? 솔로몬이에요. 네? 부와 명예와 칭찬과 존귀가 자신도 모르게 해요. 전검을 흙탕물로 만들어버렸죠. 그래서 그 우상을 만들어 놓고 뭐라 그래 솔로몬이요? 여호와다라고 할 만큼 속았죠. 이 부자 청년이 재산과 미미한 이 가마를 계속 보관한다면 그것이 그의 사랑을 차지할 것을 주님이 아셨죠. 그래서 잘 들어보실래요? <clears throat> 하나님께로부터 다소라도 물러가는 것은 도덕적 능력과 효능들을 감소시킬 것을 계속 부여하고 있는 것이었다. 친구를 만나는 것도 조심해라. 침례 요한은, 에녹은 그의 경건을 떨어뜨릴 친구를 안 만났다. 조심스러웠다, 만나러 가는 것.
에녹도 아시죠? 그들과 지속적 교제는 피하였다. 대쟁투 말씀에 이 에녹의 품성은 반드시 우리에게 나타나야 할 상태이다.
아멘.
충분히 준비한 다음에 이따금 나가서 도시에 나가서 전도하고 데리고 와서, 에녹이 그랬나요?
아멘.
예, 오래 안 머물렀어요. 데리고 와서 집에서 가르쳤죠. 두 부류가 있습니까? 어떤 부류는 세상에 너무나 익숙해서 에녹의 기별을 감당치 못하고 떠나갔고, 어떤 사람들은 회개하고 죽었다. 요약합니다. 이 청년 관원은 재빨리 똑똑합니다. 말씀을 이해하지만 슬펐다. 슬펐다. 사단은 청년에게 유망하고 아첨하면서 유혹하고 있었고, 부자 청년은 하늘의 보화를 원하였지만 그의 재산이 가져올 현세 유익도 원하였다. 그는 이런 상태에 있어서 있음을 슬퍼하였다. 영생을 원하였으나 기꺼이 희생하려고 하지 않았다. 영생의 값이 너무 비싼 것처럼 생각하고 재물이 많음으로 그는 슬퍼하면서 떠나갔다. 하나님의 계명을 지켰다는 그의 주장은 거짓말이었다. 세상이 그의 경배의 대상이었고 그는 세상의 재물을 포기하는 것이 너무나 큰 모험이었는데 그는 영생의 제의를 거절하고 떠나갔다. 여러분 참. 그 후로 교회 안 나오는가? 천만의 말씀이요. 교회 잘 다녔답니다. 그때 이후로 그는 교회를 다녔지만 세상이 그의 경배의 대상이 될 것이었다. 무수한 사람들이 이와 같은 호된 시련을 통과했다. 세상을 사랑할 것인가? 아니면 포기하고 주님을 모실 것인가? 그 다음 문단. 예수께서 이 청년을 취급하신 일은 실물 교훈이다. 정말 중요한 말씀이요. 순종은 단순히 법문에 대한 순종이 아니라 실생활에 옮겨지고 품성으로 예정될 수 있는 순종을 주님께서 원하신다.
아멘.
하나님은 당신 나라의 시민이 되고자 하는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 품성에 대한 당신 자신의 표준을 세우셨다.
아멘.
예? 그리스도와 동역자가 되고 주여 나의 모든 소유와 나의 전 존재가 당신의 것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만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받을 것이다.
아멘.
하늘을 갈망함에도 불구하고 제시된 조건들 때문에 돌아서 버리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모든 사람은 숙고해 보아야 한다.
아멘.
아니요 라고 말하는 것이 뭘 의미하는지. 관원은 아니요, 난 당신께 모든 걸 드릴 수가 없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재산은 정직이죠. 당신의 사업을 진척시키는 데만 사용하라고 제의하셨다. 오직 이 방법으로서만 그분께서 우리를 구원할 수가 있으시다.
아멘.
성경을 좀 몇 개 보겠습니다. 시편 19편 20편을 우리 펴서니까 19편 12절과 14절을 여러분 암송하라고 말씀했죠. 자기 허물을 깨달을 자 누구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참 중요한 기도죠.
아멘.
주의 종으로 고범죄를 짓지 말게 하사 이 죄가 나를 주장치 못하게 하소서.
아멘.
그래서 내가 큰 죄과에서 벗어나겠나이다. 나의 반석이시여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까지라도, 마음의 생각 은밀한 것까지라도 주 앞에 열납되기를 내가 원하나이다.
아멘.
그런 사람들은요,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높이 드시고 성소에서 도와주시고, 특별히 5절 승리의 깃발을 통하여 마귀가 이기지 못하도록 우리를 도와준다고 말씀하시는데요.
아멘.
19편 20편 주석을 펴십시오. 19편 20편 주석을 펴십시오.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편 19편 20편의 시는 특별히 우리를 위한 시편이다. 펴셨습니까? 예. 시편 19편 20편은 네 번째 줄을 보시면 시편 19편 20편을 편에서 찾아볼 수 있는 영감의 말씀이 우리 백성들을 위해서 나에게 제시가 되었다.
아멘.
한번 자주 읽어보십시오. 두 번째 문단을 보려고 합니다. 화이선자의 계시 가운데 밤 동안에 이 시편의 말씀들이 반복되는 것처럼 보였다. 누가 허물에서 벗어나고 라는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이렇게 들으십시오. 자아를 면밀히 조사할 필요가 있다.
아멘.
지금 우리는 자아 방종에 육신의 충동대로 성향대로 성격대로 성질대로 선천적 후천적 성벽대로 살 시간이 없다.
아멘.
만약 우리가 하나님께 연결되어 있다면 우리는 그분 앞에 우리의 마음을 낮출 것이요, 그리스도인 품성의 완성을 위하여 매우 열렬하게 노력할 것이다.
아멘.
우리 할 일이 바로 뭐요? 이 웅대하고 엄숙한 사업이다. 이 일이요. 왜냐하면 세상은 우리가 사는 시대에 관하여 깨우침을 받아야 할 것이며 참된 증거가 주어질 때 깨우침을 받을 것이다. 그들은 자아를 철저하게 살피게 될 것이다. 이런 기별자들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마태 5장 48절을 펴십시오. <clears throat> 마태 5장 48절 폈으면 너무 잘 아시는 말씀이기 때문에 함께 한번 읽어보십시다. 됐습니까? 시작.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질문 드릴까요? 산상수훈을 보신 분들은 딱 기억하실 거예요. 그러므로라는 말의 의미는 딱 돼 있죠. 무슨 뜻입니까? 예, 맞아요. 이 장의 결론을 의미한다. 맞아요. 그것이 완전의 의미다. 신학자들은 그렇게 접근하지 않아요. <laughs> 48절 주석을 보세요. 품성건설의 완성. 여러분 다 잊지 않으셨죠? 주님은 그의 구속받은 가족들에게 완전을 요구하신다. 그러는 품성건설의 완성을 요구하신다. 그 다음 제목. 완전한 사람의 생활 표준을 샘플로 보여주었죠. 그것이 뭔데요? 무엇인데요? 요즘 교회처럼 다 우리 인간이야, 다 그런 거야 라는 거짓 표준이 아니고 분명한 표준을 세우셨다. 부자 청년 보세요. 오늘날 부자 청년처럼 침례 시문하면 침례 몇 명 받을까요? 우리의 구주께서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참된 인간관계를 맺으셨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들이요 딸들이다. 조심스럽게 행하는 법을 알기 위해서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따라가야 한다. 근 30년 동안을 그분은 최고의 완전의 표준을 따라서 완전한 사람의 생애를 사셨다.
아멘.
그래서요, 한 말씀 듣고 한두 말씀 보고 마치겠습니다. 그분을 알려 하여, 기도록 책이죠. That May I Know Him 이란 책인데요. 182페이지.
예수께서는 완전한 그리스도인의 품성이란 무엇으로 구성되는 것을 당신에게서 배우도록 하기 위해서 12 제자를 택하셨다.
아멘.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할 일이 무엇인가? 예수의 품성을 연구하는 것이었다.
아멘.
마음과 목적과 주님과 하나가 되어지는 것. 이 일이 무엇인가를 연구하기를 주님은 원하셨다.
아멘.
그럼 두 번째로 그 의미가 무엇인가 봅니다. 품성 건설의 완성이란 말의 의미가 뭔가? 히브리 2장을 빨리 펴십시오. 히브리서 2장. 품성 건설의 완성이란 말이 무슨 뜻인가? 우리 어르신들 꼭 기억하십시오. 이 일을 완성하시고 주무셔야 돼요. 그래 의인의 부활에 참여해요.
아멘.
그것이 뭔가 의미를 말씀드립니다. 히브리서 2장에 말씀. 10절부터 읽습니다. 10절만 읽습니다. 만물이 나고 만물이 말미암은 자에게는 많은 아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이래. 따라하십시오. 저희 구원의 주를
저희 구원의 주를
고난으로 말미암아
고난으로 말미암아
뭐 되었다고요?
온전케 하신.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 성경 구절을 정언은 그렇게 주석합니다. 끊임없이 죄악과 투쟁하고 맞서면서 온전하이신 예수님.
아멘.
5장의 설명 잘하죠? 5장 다시 펴십시오. 7절과 9절인데요. 8절 9절만 읽습니다. 그가 아들이실지라도 받으신 고난. 고난 무엇인가 청년들은 금방 연결시킬 구절들 기억합니까? 베드로전서 2장 19, 21절까지. 특별히 어디 나옵니까? 베드로전서 4장 1절. 1절. 4000년간 타락한 인간의 성정을 그대로 취하신 유전법칙의 지배를 받으신 그분 자신도 외부의 시험과 내부의 시험에 협공을 받으시면서 엄청나게 어려우셨어요. 그분은 끊임없이 죄와 저항하면서 물들지 않고 승리하는 이기는 그 경험을 통하여 완전해지셨어요.
아멘.
다시 쉽게 말합니다. 어떤 유혹에도 굴하지 않고 승리하셨어요.
아멘.
품성의 완성이란 말의 의미 가운데 하나입니다. 모든 시험이 뭐 하는 거예요? 승리합니다. 초기 문제 아시죠? 70페이지 1페이지 말씀. 모든 시험에 승리하고 이길 때 뭘 받기 합당하다? 늦은 비.
자, 여러분, 이 말씀들을 잘 알지 못하고 무식하면 신앙 열심히 하지만 허사입니다. 허사. 성경을 아셔야 돼요. 성경대로 사셔야죠. 아들이실지라도 받으신 고난으로 뭘 배워서? 이 순종이 6장, 로마서 6장이요. 자신의 지체를 어디에 드리는지? 의에 드려 순종의 종이 되든지.
아멘.
맞나요? 순종이란 내 자아를 부인하고 육신의 충동을 부인하고 끊임없이 성령에 따라 음성에 따라 내 자신 의지를 뭐 하는 거예요? 바친 이 자아굴복이죠.
아멘.
자아굴복. 에베소 4장 21절 24절, 이것이 거룩함의 길이다.
아멘.
예수의 가르침의 요지가 바로 이것이다. 복음 진리의 모든 전부가 뭐다? 나는 죽고 예수가 내게 사는 것이 복음 진리의 전부이다.
아멘.
우리 매일에 주어진 인생의 공과가 허사로 돌아가지 않고 우리의 품성을 이루는 그 일에 작은 교과서가 학습되어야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집니다. 아들이실지라도 고난으로 순종을 배워서, 따라하십시오. 온전하게 되었은즉.
온전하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되었는데요. 마태오 4장 한 말씀 짧게 읽고 마쳐야 되겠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인가? 마태 4장을 보십시오. 예수님은 부자 청년의 관원을 품성의 완성의 건설의 조건에 위치해 올리고자 노력하셨는데요. 그 말의 의미가 무엇인가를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마태 4장 1절과 11절. 어떤 장면입니까? 주석으로 말씀을 드리면 배도의 세력이 똘똘 뭉쳐서 예수님을 공격하는 장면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말합니다. 우리에게도 시험이 온다, 안 온다? 온다. 특히 우리에게 겟세마네 동산이 다가오고 있다. 예, 넘어서서 육신의 핍박이 어마어마할 거예요. 견디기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노약자들을 잠을 재우실 거예요. 주님께서. 못 견뎌요. 주님의 은혜죠, 은혜. 이걸 떠나서요, 정신적으로 엄청난 고통이 올 거예요. 그래서 빨리 성령을 받으셔야 돼요. 마태 4장 1절 11절 잘 아시 성경 보지 않겠습니다. 예수의 광야의 시험. 온 사단의 세력이 총연합해서 예수를 공격하는 장면이에요. 사단의 성질이 엄청났죠. 예수께서 안 무너지시거든요. 이것이 완전이에요. 자, 4장 1절 11절 짧게 읽고 두 번째 제목을 요약하고 마칩니다. 품성 건설이 완전히 뭔가? 단 한 점의 패배가 없었다.
그 인용된 말씀을 중간쯤 보시면요. 중간쯤 나중에 좀 찾아보시고 못 찾는 분들은 주님께서는 아담의 치욕스러운 실패에서 설욕하고, 저를 보실래요? 아담이 몇 부분에서 실패했습니까? 10개, 100개? 한 부분. 한 번 실패했어요. 한 번 실패했는데 뭘 빼앗겼어요? 에덴을 빼앗겼어요. 여러분, 가혹한 말씀처럼 보이지만 내게 능력 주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걸 할 수가 있느니라.
아멘.
기억하시고 용기 내십시오.
아멘.
아담의 치욕스러운 실패에 설욕하고, 설욕이란 말 아시죠? 의미를 아시죠? 완전한 순종의 품성을 완성하시고 인간 가족들에게 모본을 남기셨으니 이는 우리가 그 모본을 따라 그대로 모방하기 위함이다.
아멘.
만약 그가 하나님의 율법과 관계 있는 곳에 단 한 점이라도 실패가 있었더라면 온전한 제물이 되지 못할 것이었고, 왜냐하면 아담이 실패한 것은 한 점뿐이었기 때문에.
아멘.
그래서 여러분, 승천하기 합당한 품성이 뭔가? 앞으로 우리에게 마지막 시험이 남아 있습니다. 뭡니까? 일요일 시험. 어마어마한 시험이 될 거예요. 창세 이래로 없는 환난이 올 거예요. 오직 그리스도의 품성으로 옷 입은 사람만 견딜 거예요.
아멘.
왜요? 그분의 품성만이 세상을 이기기 때문이에요.
아멘.
기도합시다. 아버지, 부자 청년 관원을 다루신 주님의 지혜의 말씀을 기억하고 육신의 생각으로 신앙이 참 어렵다, 구원의 길이 참 좁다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주님 가신 길을 생각하고 믿음의 노독들의 길을 생각하고 무엇보다 주님의 은혜와 긍휼을 맛본 사람으로서 이 길만이 유일한 길이요 누구든지 안전하게 걸어갈 수 있는 정로임을 생각하고 은혜가 충만히 예비되었고 온 하늘의 도움이 베풀어질 것이며 무엇보다 우리 속에 새 하나님께서 내재하셔서 이 일을 이루어 줄 것을 믿고 감사합니다.
아멘.
아무도 실망하지 않고 아무 낙심하는 죄를 범치 않고 불신하지 않고 원망하지 않고 믿음으로 순종하여 이 길을 걸어가는 은혜로운 백성 되게 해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한 달도 우리 모든 가족들, 이 말씀을 듣는 우리 모든 우리 가족들, 특별히 이 교회를 아버지 기억하셔서 속히 요한복음 17장의 기도가 이루어지게 하셔서 마지막 일을 준비하고 속히 사업을 마무리하고 주의 재림을 촉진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